자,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좋으면서도 불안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. 이런 가운데 목표가가 이제 13만 원까지 나온 상황인데 이번 3분기 매출이 워낙 잘 나왔잖아요. 예, 시장의 컨센서스가 영업이익은 한 10조 4천억 원 정도 됐었는데 12조 넘게 나왔었고, 그리고 이 내부의 그 내용을 좀 분석을 해보면 체질적으로 좀 건강해졌다라는 인상을 주더라고요.
네, 예.
어떻게 보셨습니까?
일단 뭐 다시 세후 실적은 이제 이달 말에 나오겠지만 반도체 쪽에서 한 6조 중반 정도는 기록하지 않았을까 보고 있고요.
네.
또 최근에 스마트폰 수요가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또 이번에 삼성이 만든 Z 폴드 7은 상당히 하드웨어적으로 완성도가 높거든요. 그래서 우리 MX, 즉 스마트폰 사업부도 3조 중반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두 사업부가 실적을 견인했고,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우려가 컸는데 메모리 반도체에서 또 이번 분기에 저희 추정으로는 뭐 7조 이상 영업이익이 나와서 여전히 파운드리는 적자지만 그래도 메모리가 어쨌든 실적을 견인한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었다, 그렇게 저희는 추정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 파운드리가 여전히 적자지만 그 적자 폭은 상당히 줄었죠?
네, 좀 많이 준 것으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. 뭐 최종적인 내용은 추후에 파악해야 되겠지만 적자폭이 줄었다면 그 배경에는 역시 가동률 상승이 좀 큰 것 같고요.
예.
이번에 엑시노스 2500이 Z 플립 7에도 좀 들어갔고요.
아, 예.
그리고 삼성이 어쨌든 닌텐도에 들어가는 팔라노 칩, 그리고 일부 이제 팔라노 제품들 수주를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이 실적에 좀 특히 가동률 상승에, 파운드리 가동률 상승에 크게 기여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럼 뭐 좀 섣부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만 다음 실적 발표 때에는 이게 숫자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는 것도 기대해도 되는 겁니까?
파운드리는 좀 쉽지는 않고요. 왜냐하면 파운드리라는 게 지금 대규모 투자를 하고 신규 또 텍사스의 테일러 팹을 가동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감가상각비가 잡히거든요.
아, 그렇습니까? 아, 예.
감가상각비 발생분을 고려해 본다면 뭐 EBITDA 기준으로는 뭐 좀 더 좋은 변화가 있겠지만 영업이익단의 흑자는 당분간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뭐 적자폭만 좀 많이 줄어도 저는 충분히 성과를 이루었다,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여전히 뭐 파운드리 적자는 유지가 되고 있고 앞으로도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이 체질적으로 건강해졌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앞서 갤럭시 Z 폴드 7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드웨어적으로 상당히 완성도가 높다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
지금 하이엔드 수요가 회복되고 또 폴더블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
뭐 사실 여전히 물량 기준으로는 뭐 1등이지만 이제 애플하고 격차가 거의 없는 1등이고요. 사실 삼성 스마트폰이 물량 기준의 성장은 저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이제 하이엔드 제품에서 애플과의 경쟁에서 얼마만큼 차별화를 하느냐가 중요한데 다만 이제 애플이 없는 품목이 폴더블 제품이고 그리고 이번에 APEC에서 이제 trifold라고 해서 두 번 접는 또 폴더블도 나오니까 뭐 애플은 내년 정도에 이제 폴더블이 나오겠지만 삼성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7번째 폴드 제품이 이번에 나와서 좋은 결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 접는 trifold 물론 화웨이보다는 조금 뭐 출시는 늦었지만 제품의 완성도는 훨씬 더 높지 않을까.
네. 음. 음. 예. 음. 네.
그래서 계속해서 하드웨어에 있어서 폴더블은 삼성이 좀 어떻게 보면 강조하는 영역이고 이 영역에서의 차별화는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.
아.
그래서 폴더블을 통해서 삼성이 좀 생태계를 확장했으면 좋겠고요.
음.
최근에 구글하고 이제 제미나이 협력하면서 이 부분도 좀 삼성의 좀 사용자 경험 제고에는 상당히 의미 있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래 보고 있습니다.
음. 예, 애플도 폴더블 폰을 곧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기술 경쟁력은 삼성과 비교해서는 어떻게 전망이 됩니까?
뭐 사실 폴더블은 삼성 디스플레이 역할이 중요하고 그 서플라이 체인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삼성이 오랫동안 폴더블에 있어서의 완성도는 정말 뭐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애플이 이제 내년에 들어오는 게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삼성전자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폴더블 시장의 저변이, 왜냐하면 폴더블을 쓰면 약간은 좀 나이 들어 보인다는 <laughs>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.
어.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근데 예, 젊은 분들이 주로 폴더블 잘 안 쓰고, 근데 물론 이제 왜냐하면 폴더블을 쓰면 저도 쓰고 있지만 일단 노안에 좀 도움이 되고요.
저 주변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. <laughs> 아, 화면이 크니까. 예.
예, 근데 이제 애플이 이제 지금까지 출시 안 하다 보니까 폴더블은 좀 나이 든 쓰신 분이 비즈니스맨들, 나이 든 비즈니스맨이 쓰는 제품이고 젊은 분들은 이제 안 쓴다는 좀 인식이 있었는데 애플이 이제 그런 제품을 출시하면 전체적으로는 이 혁신은 폴더블이다 이렇게 가면 삼성 디스플레이한테는 상당히 즐거울 거고 삼성 스마트폰 사업부의 저변 확대에도 저는 왜냐하면 폴더블이 메인 플래그십이 돼야지 삼성 폴더블도 좀 더 날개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은 이제 잘못된 인식을 <laughs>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아쉬웠던, 왜냐하면 폴더블이 좀 성장할 줄 알았는데 역신장하고 그랬거든요.
아. <laughs> 음. 어. 음. 예.
근데 이번에 저도 최근에 이제 해외 출장을 가봐도 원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폰이 점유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 Z 폴드 7은 거의 뭐 상당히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번 폴드 7은 좀 삼성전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하드웨어 차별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놀라게 된 그 정도 좀 좋은 계기의 제품이지 않나 그래 개인적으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예. 사실 애플이 폴더블 폰을 출시하면 이제 삼성에게는 어떤 위협이 될 거라는 생각만 했었는데 지금 센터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애플이 확실히 세련됐다라는 이미지는 가지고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애플도 폴더블 폰을 만들면 삼성에도 어떤 이미지 개선의 효과가 있을 수 있다.
네, 네.
예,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성이 자체 개발한 엑시노스 2600, 내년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6 시리즈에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전 모델에 탑재되는 것으로 전망이 되는 겁니까?
아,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, 삼성도 S26 시리즈가 뭐 울트라부터 쭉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최근에 이제 퀄컴하고 이제 퀄컴이 이번에 이제 9월달에 하와이에서 스냅드래곤 서밋에서 어쨌든 스냅드래곤 엘리트 Gen 5를 공개를 했거든요. 근데 그 제품이 삼성 신제품에도 들어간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당연히 S26의 뭐 하이엔드 울트라 모델에는 퀄컴 칩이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보고 있고요.
아, 예.
그렇지만 나머지 제품에는 엑시노스 2600이 들어갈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거는 뭐 <laughs> 내년에 돼야 저희도 알 수 있는 거라서 좀 틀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하이엔드는 퀄컴 칩을 쓰고 약간 그 최상위 모델에는 퀄컴을 쓰고 그 이하 모델에는 어쨌든 엑시노스를 쓰는 그런 two track 전략을 이번 폴드 우리 Z 폴드 7 시리즈도 그렇게 했거든요. 플립 7은 삼성 엑시노스 2500을 쓰고 그다음에 이제 폴드는 퀄컴 솔루션을 썼는데 뭐 향후에도 좀 그럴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
예. 네. 자, 그런데 이 지금 말씀해주신 엑시노스 2600이 그 성능과 수율을 상당히 많이 개선했다. 뭐 발열 문제나 이런 부분도 많이 개선됐다. 이렇게 들었는데 사실 이걸 성공해야 지금 삼성전자의 앞으로 실적 변화, 체질 개선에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 같거든요.
예.
예. 어떻게 전망하십니까?
사실 이제 삼성 이제 우리가 저기 LSI 파운드리는 어떻게 보면 같이 상당히 밀접합니다. LSI는 삼성의 이제 fabless 비즈니스고 그 제품의 뭐 대부분을 이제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하죠.
네.
그래서 삼성 LSI 이제 3대 날개가 있거든요. 하나가 엑시노스고 하나가 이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들어가는 드라이브 IC, 그리고 이제 이미지 센서, 이 세 가지가 3대 날개인데 뭐 드라이브 IC하고 CIS는 상당히 잘하고 있는데 이제 AP라고 표현하는 엑시노스가 많이 좀 부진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규모의 경제가 안 나타나서 뭐 좀 LSI도 좀 어려움이 컸는데 이게 되면 일단 LSI도 좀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이 될 수 있고요.
음, 예. 음,
지금도 LSI가 적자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
예.
소폭 BP보다 약간 높은 레벨인데 이제 엑시노스가 좀 예전과 같은 이력을 발휘한다면 LSI 사업부가 이제 좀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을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삼성 파운드리 가동률에 또 도움이 되죠.
음,
이 제품을 또 삼성이 다 파운드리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파운드리 가동률이 일단 기본적으로 TSMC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90% 정도 되거든요.
예. 음,
이제 5나노 이하 선단 공정은 삼성도 빨리 이제 5나노 이하 선단 공정의 가동률을 한 80% 이상으로 올린다면 지금보다 적자폭은 훨씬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자, 파운드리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테슬라 차량용 반도체 수주를 따내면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는데 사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기념비적인 성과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그 계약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따져봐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어떤 레퍼런스를 늘리는 정도의 의미만 있는 것인지 실제로 어떤 영업이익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어떻게 분석하고 계십니까?
뭐 저희는 되게 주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. 네, 참고로 이제 테슬라의 제품은 이제 도조 칩이라고 해서 슈퍼컴퓨터용 큰 칩이 있고요.
네.
나머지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FSD 칩이 있는데 FSD 칩은 참고로 자동차에 두 개 들어갑니다. 근데 지금까지 FSD는 삼성이 이제 생산을 하다가 파운드리를 하다가 내년에 나올 이제 AI5부터 이제 둘 다 이제 TSMC가 생산하거든요. AI5의 도조 칩, 그다음에 FSD 둘 다 TSMC가 생산하는데, 근데 내년에 나올 제품은 도조는 2나노고 FSD는 3나노인데 삼성이 이번에 수주받은 건 AI6라고 해서 둘 다 2나노 제품입니다.
네.
삼성의 2나노는 지금 ramp up 중인데 어쨌든 2나노를 그러면 본격적으로 양산하는 시점을 저희는 뭐 27년 초라고 보면 이때 이제 삼성의 2나노 성과가 좋은 성과를 내면 뭐 후속 fabless 기업들, 대표적으로 지금 fabless 기업들은 뭐 중국이든 뭐 국내든 이렇게 삼성도 계속해서 수주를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tier 1 미국 고객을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.
예.
그래서 규모 경제가 나타나는데 그런 면에서 보면 테슬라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. 테슬라의 물량을 삼성이 충분히 2나노에서도 또 좋은 수율과 그다음에 고객의 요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 준다면 다른 거래선들도 이제 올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TSMC의 2나노 웨이퍼 가격이 보통 3나노 웨이퍼가 TSMC가 웨이퍼당 18,000불 정도 합니다.
네.
근데 2나노는 지금 좀 아주 큰 고객은 2만 불 중후반 정도 되고요. 26,000불, 27,000불이고 그다음 물량이 적으면 3만 불이 넘어가요.
네. 네.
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TSMC한테 중요한 <laughs> 고객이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 TSMC한테 제일 중요한 고객은 애플하고 엔비디아입니다. 예, 그래서 테슬라의 웨이퍼 오더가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다 보니까 그러면 그것만큼 가격을 비싸게 부르는 거죠.
예.
TSMC는. 왜냐하면 자기들의 팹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물량이 작으면 그만큼 비싸게 부르거든요.
네.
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이번에 삼성이 수주를 확보한 가장 큰 배경 같아요. TSMC의 웨이퍼 pricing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또 그렇게 뭐 엄청나게 또 우선순위를 안 주는 것 같으니 아마 일론 머스크도 삼성이랑 얘기를 한 것 같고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이런 유사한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, 그다음에 애플을 제외한 나머지 고객들은 다 비슷한 느낌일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구체적으로 뭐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미국의 일부 큰 고객들이 많거든요.
아, 네. 네.
뭐 그런 고객들, 예를 들면 AMD, 뭐 퀄컴 이런 게 없어요. AMD는 삼성이 아직 한 적은 없는데 뭐 이런 게 되면 뭐 퀄컴은 지금도 하고는 있지만 이제 아주 하이엔드는 TSMC에 맡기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변화의 변곡점이 되기 때문에 이번 테슬라 수주는 너무 중요한 게 이게 뭐 흑자가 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이제 execution을 하느냐 그 여부에 따라서 이제 다른 수주를 확보할 수 있고 그 수주를 확보한다면 아마 삼성 파운드리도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.
네. 아.